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산림기술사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해안방제림 조성 사업입니다. 뭐 일본의 뭐 쓰나미 현상, 뭐 또 우리나라 동해안 근교의 뭐 해일 현상, 그런 것들이 자주 발생해서 실질적으로 강원도청에서 해안방제림 조성 사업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나타나는 현상들은 뭐 주문진, 양양, 강릉 이런 바닷가의 해안의 모래사장이 완만한 경사를 이루어서 피서철에 많은 사람들이 놀러 가는데, 이런 해일로 인해서 바닷가 모래사장이 침식이 돼서 절벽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모래사장이 유실돼서 이제 바다로 떠내려가는 현상이죠. 그래서 오래전부터 해안 방제림 조성 사업을 해오고 있는데, 시험에도 더러 기술사 시험에 나왔는데 근래 들어서 잠시 주춤해서 안 나오는데, 132회를 대비해서 한번 출제될 가능성이 높아서 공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답안 작성한 것은 저하고 스터디를 하시는 분의 답안인데 작성이 잘 되어 있어서 참고적으로 보면서 공부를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논술 문제에서 해안 방제림의 조성 대상지와 조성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시오라든가 이렇게 또 식재 방법과 그리고 정사 울타리, 퇴사 울타리에 대해서 설명하시오, 이런 식으로 나열식으로 나오지 않고 시험 문제 논술 제목이 그냥 해안 방제림 조성 방법 이렇게 간단하게 끊어서 나왔다면은 여러분들은 나름대로 알아서 대제목을 갖다가 연습지에다 써나가야 되죠. 아, 나는 1번 개요, 2번 시공 장소, 3번 조성 방법에서 대상지 선정은 어떻게, 조사는 어떻게, 조사 순서는 어떻게, 식재 계획은 어떻게, 수종 선정은 어떻게, 식재 방법은 어떻게, 강풍 및 연풍막이 구조물은 어떻게 해야지, 이렇게 이제 나름대로 이제 연습지에 써놓고 이제 답을 작성해 나가는 것이죠. 25분에 약 2.5장에서 3장을 쓴다고 마음을 먹고 써나가야 합니다. 자, 답안 작성에서 해안방제림 조성 방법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수험생은 1번 개요 이렇게 쓰고, 해안의 연풍 아래에서 성립한 산림군락으로서 내륙과는 그 조성과 다른 산림이다. 성립 장소에 따라 해빈림, 해애림, 기수림으로 나눌 수 있다. 이제 우리가 이제 해안 방제림에 대해서는 산림기술사 공부하시는 분들이 여러 가지 이제 책을 가지고 서브노트를 만들죠. 뭐 사방기술 교본도 있을 수 있고, 산림과 임업기술 책도 있을 수 있고요.
또 사방 임도 교재에도 나오는 것도 있을 수 있고요. 또 여러 또 SNS 매체에 나오는 것들이 있고, 블로거들이 또 작성해 놓은 것도 있고 있는데, 이분은 이제 그 중에 어느 하나의 자료를 가지고 이제 작성을 했겠죠. 자, 2번 시공 장소, 미등록지를 포함한 국공유지와 빈지 등을 우선 사업 대상으로 하여 사유지는 소유주의 동의를 받아 사업을 시행한다. 3번 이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서브노트와 여기에 있는 서브노트가 들리다면 서로 삭제, 보충, 개선해서 삽입해서 답안을 작성해 놨다가 시험에 이런 문제가 나오게 되면 답안을 기술해 나가게 되면 답안도 풍족하게 쓸 수가 있고 답안의 키워드를 더 좋은 문구를 쓸 수 있으니까 그런 생각을 하시면서 한번 보십시오. 3번 조성 방법 반가로 1번, 소가로 1번, 대상지 선정 반가로 1번, 미임목지에 신규로 조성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며 소규모 조성에 따른 군생 및 점생 식재보다는 일정 규모 이상의 사업지를 우선 대상지로 한다. 2번 해안선으로부터 내륙 300m 이내의 구역에 조성하며 조성폭은 현지 여건에 따르지만 가능하면 60m 이상이 되도록 한다. 3번 해양수산부, 국방부, 문화체육관광부, 국립공원관리공단 등 관계기관 및 지역주민들과 사전에 협의를 하여 추진한다. 소가로 2번 조사는 그럼 이 해안방재림 조성사업 대상지 조사는 어떻게 하는 것이냐. 해안방재림 조성을 계획하거나 설계할 때에는 사업의 목적과 내용 등에 따라 계획적으로 조사하여야 하며 조사 대상의 범위는 해안방재림 조성 예정지 및 보존 대상 구역을 포함되도록 한다. 글씨를 상당히 이제 또박또박 썼죠. 소가로 3번 조사 순서, 예비조사, 현지조사, 정리 순으로 실시하며 현지조사는 상세하게 조사한다. 4번 식재계획, 식재지의 토양조건, 기상조건, 사회조건 등의 조사 결과에 근거하여 가장 적절한 수종, 식재 본수, 혼효 비율, 식재 방법을 결정하고 객토와 시비 등에 대해서도 충분히 검토해야 한다.
이제 이런 사항은 우리가 이제 공부하는 방법을 잠깐 말씀드릴게요. 이제 공부하는 방법은 책에 있는 문구, 텍스트를 눈으로 확인하면서 뭐 이야기하면서 주절주절 떠들면서 외우는 방법도 있고, 제 유튜브에 있는 영상을 그냥 들으면서 걸으면서 운동하면서 공부할 수도 있고, 또 이어폰에다가 꽂고 걸으면서 재반복을 하면서 공부를 해도 다 공부가 되는 것이죠. 이제 뭐 하천 같은 거, 하천대를 걸을 때에 이제 유튜브에 들어가서 제 영상을 갖다가 이렇게 이어폰을 끼고 반복 영상으로 듣는 것, 청취해서 듣는 것, 그런 것도 한 공부 방법이 되겠습니다. 소괄호 5번 수종 선정 중요한 겁니다. 이 키워드 수종 선정을 써줘야 됩니다. 해안 방재림 조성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시오 이렇게 써 문제가 주어졌는데 태사 울타리, 정사 울타리만 그림 그리고 막 하고 이런 수종, 어떤 수종을 선정해서 심는다 이런 것을 안 써주게 되면은 답안이 점수가 안 나옵니다. 자, 5번 수종 선정. 1. 양분 수분에 대한 요구가 적을 것. 모래 사토지니까 그렇죠. 2번 모래 날림, 조풍, 한풍 등의 피해에 잘 견딜 것. 3번 바람에 대한 저항력이 강할 것. 4번 온도의 급격한 변화에 잘 견딜 것. 5번 병해충에 강할 것. 6번 울폐력이 좋고 낙엽, 낙지 등에 의해 지력을 증진시킬 수 있을 것. 사토 지역이기 때문에 나무를 해안 방재림 수종을 심었을 때에 나뭇잎이 떨어지고 나뭇가지가 떨어져서 그 지력이 증진돼서 그 방풍림 역할을 하는 그런 숲을 이루어야 된다, 그런 뜻이죠. 그래서 6번과 같은 조건이 있는 것입니다. 7번 생활환경이나 풍치의 보전, 창출에 적합할 것. 동글뱅이. 우리나라 해안 방재림 조성에 일반적으로 식재되고 있는 수종에는 키워드입니다. 곰솔, 소나무, 섬향나무, 노간주나무, 사시나무, 떡갈나무, 해당화, 아까시나무, 보리장나무, 순비기나무, 팽나무 등이 있다. 이거 다 써줘야 됩니다. 해안 모래 땅은 토양의 이화학적 조건이 매우 나쁘기 때문에 토양의 이화학적 조건이 매우 나쁘다. 키워드입니다. 주 임목의 성장을 조장하기 위해서는 싸리나무류, 키워드입니다. 오리나무류, 아까시나무, 자귀나무, 보리수나무 등의 비료목을 혼식한다. 병해충에 강한 수종, 저항성 육종 묘목 등을 선정할 필요가 있다.
6번 식재 방법. 1. 식재 목표 밀도는 정면 기준으로 밀폐도 60에서 70% 유지 조절, 방풍 효과를 높인다. 키워드입니다. 그리고 숫자 써줘야 되죠. 식재 방법입니다. 식재 목표 밀도는 정면 기준으로 앞에서 쳐다볼 때 밀폐도 60 내지 70% 유지 조절해서 방풍 효과를 높인다. 2번 식재 본수는 토양, 기상조건, 정선으로부터 거리 고려하여 결정하는데 표준 헥타당 10,000본을 심고 조기에 수림화를 유도하기 위해 밀식 식재를 한다. 키워드입니다. 밀식 식재. 3번 해안 쪽에는 사슬의 피나무와 같은 내염성 관목으로 폭 2 내지 3m 정도의 희생림, 내륙의 해안 방제림이 안정될 때까지 완충작용을 한다. 그런 희생림을 조성한다. 4번 묘목은 침엽수 30 내지 50cm, 활엽수 1m 내에 큰 나무를 식재하고, 5번 수분과 양분이 부족하므로 객토를 실시하며, 6번 수분 증발을 방지하고 토양 양료를 공급하기 위해 짚, 녹비, 퇴비, 울타리 재료의 부스러기 등의 보습제를 묘목 1본당 400g씩 20 내지 30cm 깊이 모래 속에 넣어둔다. 이런 숫자 키워드입니다. 식재 방법 반드시 외워서 써줘야 점수가 나옵니다. 소괄호 7번 강풍 및 연풍막이 구조물. 1. 해안 방제림과 희생림 사이에는 지주와 방풍책을 설치하고 사람과 가축 등의 출입으로 인해 피해가 예상되는 곳에 울타리를 설치한다. 2번 방풍책은 아연도금 쇠파이프 등을 조립식으로 실시하여 식재 수목의 생장에 맞추어 높이를 조절할 수 있는 구조로 하며 방풍망은 방풍 효과와 내구성 있는 재료를 선택한다. 3번 식재 수목의 단목별로 내륙 방향을 제외한 세 방향의 보호책을 설치하여 풍해를 줄이고 앞 모래 언덕의 여러 곳에 방풍 울타리를 설치한다. 끝. 이렇게 이제 이분은 이렇게 세 장을 작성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이분이 작성한 것에 보면 이제 다 꼭지가 대제목과 소제목과 식재 방법과 어떤 나무를 심는지 또 연풍막이 구조물을 작성을 잘 하였습니다. 그리고 글씨도 대단히 또박또박 쓰느냐고 일부러 쓰려고 의도적으로 고생했습니다. 이제 이렇게 세 장을 글씨를 또박또박 쓰게 되면 25분이 훨씬 넘죠. 그러니까 다른 문제에 갖다가 답안 작성할 때 시간 상세를 어떻게 할지 그걸 염두에 두고 수험생들은 답안을 작성해야 됩니다. 다른 곳에서 내가 1.5장뿐이 도저히 못 쓴다. 근데 해안 방재림은 많이 쓸 수 있다. 그러면 이렇게 30분을 투입해서 3장을 쓸 수 있는 것이고요. 왜냐하면 1.5장 쓴 논술에서 1.5장 쓴 것이 있다 그러면 거기서 25분에서 15분뿐이 할애를 안 했기 때문에 나머지 10분을 여기 해안 방재림 내가 많이, 많이 알고 있는 것에 쓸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3장을 써도 무관하다 이 뜻입니다. 여기서 이제 강풍 및 연풍막이 구조물에서는 지금 약간 좀 뭐랄까요, 도식화를 해서 설명을 하면 더 점수를 고득점을 받는 내용이 뭐냐면은 정사 울타리 도면을 도식을 그려주고 정사 울타리의 세로, 높이, 가로, 길이 등 정사 울타리에 쓰이는 재료는 어떻게 했는지, 어떻게 엮는지, 또 태사 울타리의 정면도, 측면도 그림, 태사 울타리의 모형도, 태사 울타리가 바닷가에서 모래를 막아서 내륙에 있는, 뭐 예를 들어서 강릉의 뭐 경포대의 바닷가에 바다가 있고 그림이 행배로 바다를 그려주고 모래사장을 그려주고 옆에 해송을 그려주고 그 앞에 이제 뭐 횟집들 건물들을 그려주고 거기에 뭐 태사 울타리 그리고 정사 울타리를 어떻게 어떤 그림을 어떻게 그려서 모래가 해안으로 올 때는 어떻게 방지해야 되며 침식은 어떻게 방지해야 된다. 그런 눈으로 채점자들이 확인하고 이해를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도식화를 평면도 측면도를 그려주면은 더 점수를 높게 받고 그런 또 도면에는 가로 높이, 세로 높이, 쓰이는 재료의 이름, 세다, 가로는 대나무로 설치한다. 가로의 하나의 경간의 폭은 1m이다, 1.8m이다. 이렇게 수치를 갖다가 도면에다가 그림에다가 써주게 되면은 더 높은 점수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해안 방재림 조성 사업에 대해서는 시험에 기술사 시험에 여러 번 나온 것이고요. 그런데 근래에 들어서 안 나왔으니까 여러분 명심해서 쓰시길 바랍니다.